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사 손홍석입니다. 코골이는 사실은 우리가 주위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증상인데요. 코를 고는 원인은 무엇보다도 우리 기도를 이루고 있는 조직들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도를 이루고 있는 조직들 중에서 우리 목젖이 있는 부위, 그리고 목젖보다 조금 위쪽에 연구개 혹은 혀의 가장 이제 밑뿌리 이런 부위들은 전부 점막 혹은 근육처럼 단단한 지지해주는 뼈나 연골 같은 구조가 없는 연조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뇌가 수면 상태로 진입하게 되면 이런 조직들에는 힘이 풀리게 되고, 그리고 그 자체 자기들의 무게 때문에 아래로 중력에 의해서 축 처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누구나 다 수면 중에는 깨어있을 때보다 기도가 평소보다 좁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현저하게 이런 기도가 좁아지게 되는 분들에게서 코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혀가 굉장히 크다거나 편도가 크다거나 목젖 그 주위의 조직들이 아주 협소해지는 경우라고 볼 수 있겠죠. 코골이 자체는 흔하다고 볼 수 있고 그 자체로는 병이라고 볼 수 없지만, 코골이가 있으신 분들이 꼭 주의가 필요한 부분은 코골이하고 대부분의 경우에 동반되는 수면 무호흡이라는 수면 질환 때문입니다. 거의 붙을 듯이 좁아져 있는 이 기도가 숨을 들이마시면서 이 말랑말랑한 연조직들이 밀착돼서 붙게 되면은 기도 자체가 폐쇄되어서 아예 숨을 못 쉬는 그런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주무시는 중에 코를 고는 중에 코를 골다가 숨을 안 쉬고 또 10초 이상 숨을 안 쉬는 경우를 수면 무호흡이 있다라고 의심할 수 있겠는데요. 코골이가 심하고 또 옆에서 지켜보거나 혹은 본인이 느끼시기에 코골이뿐만 아니라 이런 수면 무호흡이 있다고 느끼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검사를 받고 코골이뿐만 아니라 수면 무호흡에 대한 평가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